애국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예비역 준장 이재순입니다. 여러분은 애국 국민을 넘어서 구국 국민이십니다. 구국 국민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의 안녕과 평화와 자유민주주의 유지를 위해서 자유민주주의 유지를 열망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 당시에 유관순 열사께서는 저 서울역에서 대한문을 거쳐 보시강, 보신각까지 태극기를 흔들면서 대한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 만세! 그리하여 오늘의 대한민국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 괴뢰 정권들이 남침했을 때 제주도에서는 여군 아리따운 해병대가 나섰습니다. 여성들이여 일어나라! 우리가 이 나라를 지키겠다고 앞장섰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지금 이 순간 완숙한 정년 노령의 여성이 나섰습니다. 우리의 아들, 딸, 손자녀들을 종북 좌파와 살인마 김정은이로부터 지켜야 합니다. 고영태 일당의 음모와 사기극에 놀아나고 꼭두각시 같은 언론 일당들, 무소불위의 특검, 야비하고 비겁한 철새 정치인들을 솎아낼 것을 여성들의 힘으로, 엄마들의 힘으로 하자고 외치려고 나왔습니다.
거짓과 왜곡, 편파 과장으로 여론을 조장하고 선동하여 오천만 국민들을 혼란시키고 국민들의 마음을 병들게 한 망국 언론들을 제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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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법 위에서 무소불위로 군림하면서 짜맞추기로 사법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는 야당들만 추천하여 구성된 위헌적인 기형아 특검을 조속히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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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과 국가의 안위는 안중에도 없고 오직 당리 당략과 개인의 살길 찾기에 허덕이는 이익대 같은 비겁하고 비열한 야만인 정치인들을 모조리 솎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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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법재판관님들께 호소합니다. 수천만 구국 국민들의 함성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수백만 태극기 물결을 눈여겨보아 주십시오. 태극기 물결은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 태극기 물결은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태극기 물결은 대한민국을 빛나고 바르게 개조합니다. 자유 대한민국 국민이여, 영원하라. 대한민국이여, 영원히 빛나리. 감사합니다.
태극기여 일어나자! 태극기여 나아가자!
자, 오늘
태극기여 승리하자!